이천이십육 년 제네시스는 다시 한번 럭셔리 세단 시장을 흔들어 놓았다. 이름하여 제네시스 G 이오오엑스. 이 차는 단순한 진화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도약이었다. 디자인부터 엔진, 그리고 실내의 모든 요소까지 제네시스는 자사의 최고급 기술력을 모두 이 차에 쏟아부었다. 지금부터 SB Car Lens와 함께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이오오엑스의 모든 면을 세밀하게 살펴보자. 첫눈에 들어오는 건 역시 외관이다. G 이오오엑스는 도로 위에서 시선을 완전히 사로잡는다. 전면부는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헤드라이트가 더욱 날카롭고 세련된 형태로 진화했으며 crest 그릴은 기존보다 한층 넓고 낮게 깔려있다. 전체적으로 차체의 비율이 완벽하게 조화되어 있고 공기역학적 설계가 더욱 강화되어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한다. 측면 라인은 마치 조각한 듯 유려하며 차체의 금속 광택이 자연광 아래에서 은은하게 빛난다. 휠 디자인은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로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한다. 후면부의 리어 라이트는 완전히 새로워졌으며 중앙의 제네시스 엠블럼과 하나의 라인처럼 연결되어 있다. 전체적인 디자인 언어는 미래의 클래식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세련되고 동시에 시간의 흐름을 초월한 우아함을 갖추고 있다. 문을 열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진다. 제네시스 G 이이오엑스의 실내는 단순한 자동차의 공간이 아니라 움직이는 라운지라고 불러도 될 만큼 정교하다. 실내는 한국 전통 미학의 여백의 미에서 영감을 받아 단순하면서도 깊은 감성을 자아낸다. 대시보드는 자연스러운 곡선을 그리며 운전석을 감싸고 중앙에는 십칠 점 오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다. 화면은 운전자의 시선 높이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계기판이 하나의 패널로 통합되어 있다. 터치 반응 속도는 스마트폰보다 빠르고 인터페이스는 심플하면서도 직관적이다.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으로 제작되었고 각 좌석마다 독립적인 공기압 조절이 가능하다. 장거리 주행 시 허리와 어깨를 자동으로 지지해주는 인체공학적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뒷좌석은 항공기 일 등석을 연상시키며 리클라이닝 각도 조절과 마사지 기능, 그리고 개인형 십이 인치 터치 스크린이 제공된다. 실내의 조명은 상황과 음악에 따라 색감이 자연스럽게 변화하며 스물여섯 가지 색상으로 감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오디오 시스템은 제네시스와 뱅앤올룹슨이 협업한 이십사 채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으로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생생한 음향을 들려준다.
핸들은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촉감이 매우 세련되고 고급스럽다. 스티어링 휠 뒤에는 paddle shift가 장착되어 있으며 전자식 기어 selector는 다이얼 형태로 간결하게 설계되었다. 운전석의 앞에는 증강현실 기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 속도와 내비게이션 정보를 도로 위에 직접 투사한다. 모든 버튼은 최소화되어 있으며 대부분의 조작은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으로 가능하다. 제네시스는 기술을 복잡하게 만드는 대신 운전자가 더 쉽게 느낄 수 있도록 단순함에 집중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자. 제네시스 G 이이오엑스에는 완전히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었다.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과 고출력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출력은 오백이십오 마력에 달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구 초면 도달하며 이는 기존 제네시스 세단 중 가장 빠른 가속 성능이다. 변속기는 팔 단 dual clutch이며 반응 속도는 전세대보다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다. 또한 이에이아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앞뒤 구동력을 백 점 영에서 이십 팔십까지 자유롭게 조절한다. 주행 중에는 놀라울 정도로 정숙하다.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엔진음과 바람 소음을 실시간으로 제거하며 서스펜션은 전자식으로 노면 상태를 감지해 즉시 반응한다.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럽게, winding road에서는 단단하게 세팅이 바뀌어 운전의 즐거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한다. 또한 제네시스의 새로운 에이아이 주행 어시스턴트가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주행 패턴을 예측한다. 예를 들어 자주 가는 경로를 인식해 자동으로 목적지를 제한하거나 급가속을 피하는 습관을 유도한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크게 향상되었다. 도심에서는 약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엘, 고속도로에서는 최대 십칠 점 이 킬로미터의 효율을 보여준다. 정의 모드만으로는 최대 칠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완속 충전 시 약 세 시간이면 완충기 가능하다. 제네시스는 하이브리드의 실용성과 고성능 세단의 파워를 완벽하게 조화시켰다. 안전사양 또한 빼놓을 수 없다. 제네시스는 G 이이오엑스의 브랜드 역사상 가장 진보된 안전 패키지를 탑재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교차로 충돌 회피, 그리고 차세대 자율주행 삼 점 영 시스템이 적용되었다. 이 시스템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교차로, 복잡한 주차장에서도 스스로 상황을 인식하고 판단할 수 있다. 운전자는 언제든 개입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안전하게 대응한다. 또한 긴급 상황 시 차량이 자동으로 정차하고 승객에게 음성으로 안내를 제공한다. 제네시스는 럭셔리 브랜드로서의 세심함을 잊지 않았다. 실내 공기 청정 시스템은 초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세균, 알러지 물질까지 제거하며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표시한다. 온도 조절은 사존 독립 제어 시스템으로 각 좌석마다 원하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다. 또한 음성 인식 비서 기능을 통해 커튼 닫아줘, 마사지 켜줘 같은 명령을 하면 즉시 반응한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기술적 진보를 넘어서 사람 중심의 럭셔리를 실현했다. 가격은 기본형이 약 팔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일억 일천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다. 물론 이 가격대는 제네시스가 제공하는 품질과 성능을 고려하면 결코 비싸다고 할 수 없다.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지에프 시리즈, 메르세데스 S클래스, 아우디 에이에이트 등이 있지만 G 이오엑스는 이들과 달리 한국적 감성과 첨단 기술이 절묘하게 결합되어 있다. 특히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음성 인식 등 소프트웨어적인 완성도는 독일 브랜드를 능가한다는 평가도 있다. 시승 후 느껴지는 인상은 단 하나, 완벽한 균형이다. 제네시스 G 이오엑스는 단순히 빠른 차 혹은 고급스러운 차가 아니다. 운전자의 감성을 이해하고 그 감정을 기술로 표현해내는 차다. 가속할 때 느껴지는 엔진의 부드러운 반응, 정지할 때의 조용함, 코너를 돌 때의 안정감까지 모든 요소가 유기적으로 맞물려 있다. 차 안에서 느껴지는 진동과 소음은 거의 제로에 가깝고 그 결과 운전자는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착각에 빠진다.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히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니라 글로벌 럭셔리 시장의 중심으로 도약하고자 한다. 디자인은 한국의 감성과 글로벌 트렌드가 만나는 지점에서 완성되었고 기술은 인간을 중심으로 설계되었다. 제네시스가 말하는 한국 럭셔리는 더 이상 과장이 아니다. 그것은 실제로 존재하고 지금 이 G 이오엑스에서 완벽히 구현되고 있다. 이천이십 제네시스 G 이오엑스는 운전자가 차에 타는 순간부터 내릴 때까지의 모든 경험을 새롭게 정의한다. 단 한 번의 주행으로 그 차이가 느껴지고 단 한 번의 정숙함으로 그 품격이 전달된다. 세련된 외관, 감각적인 인테리어, 폭발적인 성능, 그리고 최상의 안전성. 모든 것이 완벽히 조화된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진정한 모빌리티 예술품이라고 부를 수 있다. SBCarLens가 바라보는 제네시스 G 이오엑스는 기술과 감성의 조화가 만들어낸 이천이십육 년의 걸작이다. 한국 자동차의 미래는 더 이상 남의 나라 브랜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기준을 제시하는 단계로 진입했다. 제네시스 G 이오엑스는 그 상징적인 시작점이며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 차를 도로 위에서 마주하게 된다면 단지 외관만 보지 말고 그 안에 담긴 철학과 기술의 깊이를 느껴보길 바란다. 제네시스가 말하는 진정한 럭셔리는 눈에 보이는 화려함이 아니라 운전자의 감정 속으로 스며드는 배려와 완성도다. 그것이 바로 G 이오엑스가 가진 진짜 가치다.